또 한 가지가 저희 당보가 이제 미디어워치에 의존하지 않고 당보가 빨리 시급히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당보는 뭐 일문일답으로 제가 드릴게요. 당보는 분명하게 제가 우리 지도부 연석회의에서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지금 당장 당보는 필요 없다. 왜냐 그러면은 당보는 주로 당원들한테만 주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 문제라든지 그런 거는 당이 좀 안정되고 재정적으로 좀 될 때 하겠다.
네네. 음,
우리가 당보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은 서명대에서 많은 국민들을 알리는 그런 페이퍼가 필요하지 우리 당원들한테 주는 페이퍼가 필요한 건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당원들한테는 제가 매주 제가 직접 글을 쓰잖아요.
음,
매주 관련 글을 써서 태극기 집회 관련 글도 쓰고 하는데 언젠가는 당보를 만들어야 되지만은 지금은 당보를 만들 시기가 아니다. 지금은 오히려 많은 국민들한테 우리 뜻을 전달하는 그런 지금 미디어워치 말씀대로 그 미디어워치가 지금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 당에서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음.
우리 당에 돈이 들어가지 않고 미디어워치가 거의 봉사다시피 하고 그 다음에 당보 제작을 위한 또 모금을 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게 나쁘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는 사람이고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 당이 안정되고 재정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은 했는데 지금 그거를 그냥 다른 데다가 맡겨가지고 지금 정도의 이슈를 가지고 만들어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려면 기자들이 있어야 되고 또 거기에 또 우리 지원금을 줘야 되고 하는데 지금은 거의 지원금을 줄 수 있는 당의 사정이 아니라서 당보의 필요성은 있지만은 당장은 아니다. 저는 그때 연석회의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예,
우리 대표님 말씀이 자꾸 길어져서 이 발언 기회가 없어지는 것 같으니까 최소한 짧게 말씀, 오늘 좀 당원들의 목소리를 많이 듣는 자리로 좀
예, 예,
답을 줘요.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은 이게 오해가 있더라고.
예.
우리가 연석회의 때 당보 문제는 분명히 제가 요 똑같은 말을 했어요.
예. 아, 예.
근데 이게 오해가 있어서 그런 오해는 안 하는 게 좋겠다. 어차피 그 나온 김에 홈페이지도 돈이 들어가는 홈페이지는 안 한다는 게 제 원칙이에요.
예, 예. 조금 업그레이드 되긴 해요.
거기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홈페이지 관리도 지금 하고 있는 홈페이지 관리자하고 우리 SNS 팀장하고 두 사람이 관리를 해라.
예,
온라인 입당원서도 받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회의에서 결정이 나서 그렇게 회의 전달했는데 중간 과정에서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당부하고 홈페이지 문제는 분명하게 그렇게 얘기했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대한애국당 카페가 2,600명을 실조사를 해봤더니 반은 당원이고 반은 당원이 아니에요.
예, 예. 아,
그래서 반은 당원이 아닌 사람은 대한애국당의 카페에 들어오는 것은 처음부터 추진했던 의지하고 다르다. 그래서 반 당원이 아닌 분들은 좀 정리를 하는 게 맞고, 당원이 모든 것이 당원이 돌아가지고 하는 대한애국당 카페가 맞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회의에서.
네.
그게 세 가지 사항 그렇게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 이게 지금 전혀 회의에서 나는 얘기했던 부분하고 내용이 다르고, 당원 카페도 우리 대한애국당 카페도 최지민 씨하고 SNS 팀장, 그다음 이장혁 씨하고 같이 관리해라. 홈페이지도 그렇게 같이 관리해라. 단지 그것이 소속은 대한애국당 홍보공보위원회인데 여러 가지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홍보공보위원장이 직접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관리라든지 이런 걸 하지 마라. 그래서 두 사람을 관리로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가 한 거예요. 근데 전혀 다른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당부 문제 홈페이지하고 우리 대한애국당 카페 문제는 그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고, 지금 대한애국당 카페라 또 하나 생겼는데 전혀 저희들 모르는 카페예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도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비판하고를 떠나서 그렇게 만들려면은 당 지도부의 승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지금 나오는 카페는 승인을 안 한 겁니다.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만들어내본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는 지금 누가 그걸 만들었는지 그게 닉만 나오는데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당 지도부에서 이렇게 승인했는 카페가 아니다. 그렇게.
그 제재할 방법은 없나요?
그건 이제 찾아야죠. 찾아서 대한애국당을 쓰지 마라 해야죠.
음, 음,
대한애국당 카페를 마음대로 우리 당 이름을 걸고 하는 거는 잘못된 거다. 지도부에서 그렇게 지시한 적도 없고 만들라는 지시한 적도 없습니다.
저기 조금 탄력적으로 운영을 할게요. 저는 12시까지 시간 제한 때문에 압박감을 느꼈는데 뭐 활성화되고 얘기가 잘 되면 점심 먹지 말고 계속 진행하는 걸로 그래 하도록 하고요.
점심 식사를 해야지.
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나온 얘기 중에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만 잠깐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새로 만들어진 대한애국당 카페는 지금 평당원 카페에서 강퇴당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자발적으로 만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또 하나는 새로 바뀌었는 대한애국당 홈페이지는 사실은 대구시당의 창당준비위원으로 활동하신 허인구 목사님께서
음,
처음에 올라왔는 홈페이지가 너무 허접하고 볼품이 없기 때문에 저도 공감하는 바였고, 그래서 그분께서 홈페이지 제작 기술이 일반 프로 못지않은 실력이 있다는 걸 확인을 하고 제가 저기 정미홍 총장님께 소개를 시켜드린 부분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날 이후 지금까지 계속 작업을 해왔던 거를 이제 어저께 업그레이드해서 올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돈이 들었던 부분도 아니고 온전히 재능 기부에 의해서 만들어졌는 부분이라는 설명을 드리고요.
괜찮더라고요. 음.
오랜 시간 동안 수고해 주신 허인구 목사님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박수로 한번.
저희 당의 그 연석회의에서 분명한 입장은 두 개의, 제가 기술자가 아니니까 두 개의 홈페이지 기능을 좀 이렇게 비교를 좀 해보자. 비교를 해서 그 비교에 따라서 좀 양쪽이 어느 쪽이 이쪽은 이제 온라인 당원 시스템이 되어 있잖아요. 기존 거는. 여기는 온라인 당원 시스템은 안 돼 있거든. 여기 이거를 어떻게 조화롭게 하느냐. 관리자는 똑같은 관리자가 해라. 그 대신 이거를 좀 더 우리 당원들이 쉽게 접근해서 볼 수 있는 걸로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 저는 누가 이거를 만들었다 이것도 저는 모르는 입장에서 그렇게 정리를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대표님 말씀 계속하시면 점심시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부연 설명드릴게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실 그 카페가, 평당 카페가 지금까지 오랫동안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인정을 하는데, 지금 제가 보는 객관적인 시각에서는 너무 왜곡된 의사가 표현이 되고 있다. 우리 당원, 대구 당원만 해도 현재 이제 3,500, 4,000명을 넘어가고 있는데, 그 평당 카페의 회원이 2,600명밖에 안 되고, 실질적으로 거기에 상주하면서 활발한 토론을 벌이는 사람은 제가 보기에 한 30에서 50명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의 의견이 과연 그 대한애국당의 당원들의 의견이나, 저는 그렇게 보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저는 일단 그 중앙당에서 관장하는 새로운 네이버 카페를 하나 개설을 하는 게 맞다고 보고, 또 다음 카페도 개설을 해가지고 이 언론과 의사소통의 공간이 한쪽에 집중되어 가지고 왜곡되어서 전달되지 않도록 다양한 의사가 반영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활성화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차원에서 어차피 카페는 그 개인 명의로 개인 소유권 재산처럼 활용이 되기 때문에 그 매니저의 요구사항의 입맛에 맞게 운영될 수밖에 없는 단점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차후 회의에서도 건의를 드리겠지만은 다음 카페도 만들고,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도 만들고, 그 다음에 밴드도 만드는데 이거를 중앙당 차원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활성화시키는 방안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잘 알겠습니다.
<laughs> 스님 그날 저 유튜브 보고 깜짝 놀랐는데.
네.